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돌을 끊어잡는 방법, 지금 107점이죠. 요돌을 끊어잡는 방법, 과연 끊는 수가 있을까요? 끊는 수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모양의 급소가 여기 같아 보이죠? 하지만 이 수는 잘 안 될 것입니다. 이렇게 단수치고 또 나갈까요? 예, 이렇게 단수, 이을 수도 없고 끊으면 딸 것이고, 여기 끼우면 어떻게 될까요? 예, 이거는 단수. 이거 복잡한데요. 어딜 끊어야 될까요? 끊어지지가 않죠? 이쪽에 두면 그냥 딸 것이고, 아, 이게 안 끊어지는데요. 그러면 키우지 않고 끼운다? 끼웠을 때 이렇게 단수 치면은 여기 뻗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 지금 안 끊어지는데요. 어디든지 아까하고 똑같은 모양인데요. 아, 이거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급소는 여기가 아니고 백을 끊기 위해서는 그 위에를 끼워야 됩니다. 이쪽을 끼웠을 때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끊어가지고 이거는 간단히 끊어지죠. 여기 놔도 이런 식으로 끊어집니다. 끊어졌어요. 따도 이거 잡아도 끊어지고 여기 밑에 놔도 끊어지고요. 이거는 그러면 이쪽에서 두면은 어떨까요? 여기를 끊고 안 따고 이렇게 둔다? 아, 그럼 이쪽을 밀어 가지고 이거 나오는 수가 있죠. 이것도 끊어졌습니다. 끊어졌죠? 그러면은 여기서 아예 이렇게 둔다? 아, 이렇게 두면 어떻게 할까요? 이때는요. 자, 이때는 이렇게 짚습니다. 그럼 이거 안 잡을 수가 없죠. 잡든가 있든가. 그러면 여기 또 이런 식으로 끊어지죠. 그럼 이번엔 이렇게 둔다? 아, 이렇게 또 빈삼각? 그러면 여기를 먼저 찔러버리면은 이거 막을 수가 없죠. 이거는 아유 크게 떨어졌는데요. 그래서 여기 끼우는 수가 이 백을 끊어잡는 수가 되겠습니다. 다 둬봤죠? 여기 두면 끊어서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두면은 이쪽을 집어서 잡을 수가 있죠. 여기 놓으면 찌르고 따면은 이렇게 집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수 요소를 찾아내시면은 아랫돌을 잡을 수가 있는 묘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백돌을 끊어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